안녕하세요, 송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증권 관련 전문 지식과 15년의 실전 투자 경험으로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일단 투자 목적에 맞게 계좌를 나눴는데요. 일단 1번 단기 투자용 계좌 수익 보이시죠? 그리고 2번 중장기용 투자 계좌 수익 보이시나요? 그리고 3번 공모주 투자용 계좌까지 4400%까지 수익을 발생한 계좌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계좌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원숭이 두창 관련주 차백신 연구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갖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건데요. 이 차백신 연구소 다시 한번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얼마나 올라갈 것인가, 이게 가장 궁금해하실 거예요. 지금 제가 차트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심상치가 않습니다. 원숭이 두창 한 달 95% 오른 종목도 또 테마주 우려가 있다고 하는데 일시적으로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 보시게 되면 미국에서 원숭이 두창 백신 진네오스 36,000 회분을 추가적으로 확보를 하였다. 그래서 관련주가 지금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한국도 원숭이 두창 2급 법정 감염병에 지정을 했어요. 며칠 전에 했습니다. 원숭이 두창 전 세계 30개국에 911명이 확인됐다라고 하는데 오늘 날짜로 해서 일단 지금 1000명 넘어갔습니다. 보시게 되면 비풍토 지역 원숭이 두창 1000건 이상 확진이 되었다. 매일같이 늘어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이게 보면 원숭이 두창 2급 감염병 코로나19 거울삼아 팬데믹 안 되게 막아야 된다라는 이슈 사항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공기 전파도 가능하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한번 퍼지게 되면 이게 심각할 수 있습니다. 이 항간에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코로나가 많이 창궐해서 많이 퍼져나가기 시작했는데 코로나가 퍼지면서 이 코로나 백신이 우리가 다 맞았잖아요. 이 백신에 대한 부작용이 나타나는 게 원숭이 두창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얘기가 왜 돌까요? 원숭이 두창이 백신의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건데 이 백신을 보급했던 화이자, 모더나가 있죠. 얘네가 이게 부작용이 백신 부작용이 원숭이 두창이라는 게 밖으로 새어나가기가 되게 되면 이 화이자, 모더나는 다음부터 바이러스가 창궐했을 때 팔아먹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입막음을 하고 있다라는 음모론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증권가에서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 요거 제가 찌라시 들어온 거 있으면 들어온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면 돼요. 010-2352-8051번으로 이게 증권가 찌라시라고 보내주시되 증권이라고만 써주시면 됩니다. 010-2352-8051번으로 증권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증권과 찌라시 나오는 거 종합적으로 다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이게 그리고 원숭이 두창이 심상치가 않은 게 지금 보시게 되면 원숭이 두창이 화이자 백신 때문에 나왔다라는 이 기사가 지금 돌고 있어요. 미국 내에서. 화이자는 미국 회사잖아요. 미국 회사에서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그걸 입막음하기 위해서 원숭이 두창을 부풀려서 이제 나가니까 그걸 원숭이 두창이 창궐한 거를 모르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해놨다라고 하는 이슈 사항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보이시죠? 이게 미국 내에서 지금 돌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통해서. 이게 지금 우리나라 쪽에서는 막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지금 이게 한참 말이 많다라고 해요. 이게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이거 조금 우리도 고민해봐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큰 걱정 안 한다 했는데 원숭이 두창 백신에 대해서 지금 사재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백신에 대해서 사재기를 한다는 건 뭐예요? 사재기 했다 쓸모없으면 그냥 버리는 돈이 되는 겁니다. 유통기한도 있기 때문에 이걸 사재기 해놨다가 쓰지 못하는 거면 아예 다 싹 다 버리는 돈이 돼요. 그런데 얘네가 사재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지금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걸 미리 짐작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갖고 있는 종목이 얼마나 갈지 제대로 판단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차백신연구소 한번 슈팅 구간 나왔습니다. 여기서 바닥권까지 내려왔다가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 하면서 올리고 다시 한번 올린 다음에 여기 지지라인 한번 무너뜨리긴 했는데 요 구간 잘 잡아서 한번 다시 한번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심각합니다. 지금 상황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도 법정 감염병 2급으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차백신연구소 들고 있으신 분들 내려왔다라고 매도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부각되면 시장 안 좋은 거하고 상관없이 수급은 쏠릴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어디까지? 12,000원까지는 그냥 열어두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부터 50%잖아요. 50% 올라가고 이 구간에서 잘 만들면 다음은 그냥 신고가 돌파합니다. 15,000원 이상 넘어갈 겁니다. 그러면 두 배짜리는 딱 나오는 거니까 들어가려면 대장주로 들어가셔야 돼요. 대장주가 아니라 2등주, 3등주 잘못 들어가시면 수익 절대 안 납니다. 테마주의 대장주로 들어가셔야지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빵빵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차백신 연구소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수익성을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 들어가셔야 수익성이 크게 나오는 건데 제가 5배 이상 올라갈 종목에 대해서 모든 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010-2352-8051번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대박 종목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배 갈 제약바이오 기술 수출 관련한 기술 이전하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모두 공개해드릴 건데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실제 회원 중에 노터스 추천해드린 분도 있어요. 노터스 3,200원에 추천드려서 이거 지금 13배 먹고 어제 나왔습니다. 차트 보여드릴게요. 얼마만큼의 올라갔던 종목인 건지 여러분들이 보셔야지만 시장 안 좋을 때 가는 종목은 확실하게 가요. 1월달 1월 14일날 제가 드렸어요. 1월 14일날 3,200원에 추천드려갖고 이거 13배 올랐습니다. 못 믿으신 분들 있어요. 제가 그래서 카톡으로 직접적으로 추천드렸던 거 한번 보여드릴 거니까 보시고 나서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대박 종목 찾고 싶다. 010-2352-8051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노터스처럼 제가 5배 이상 먹을 만한 종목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노터스 관련해서 카톡 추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14일 추천 들어갑니다. 노터스 추천 현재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6월 3일 절반 매도 반 팔고 연락드릴게요. 노터스 대박 났네요. 실제 회원 영상입니다. 상 풀리기 전까지는 홀딩하세요. 오늘까지 해서 딱 1100% 수익 중입니다. 500% 수익 절반 수익 실현하고 1100% 수익 중 실제 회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네, 제가 노터스 영상 추천해드린 거 보여드렸는데 매일같이 나는 뭐 매일같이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 매매를 한다, 2개월 기다릴 거 못 기다린다 하시는 분들은 나는 매일같이 매매할 거야, 이런 분들은 제가 단타 종목 드릴게요. 3%에서 5% 매일같이 추천드립니다. 무료로 나가는 거니까 모든 분들 추천해 주시되 이런 분들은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단타. 문자로 단타로 보내주시면 단타 종목 드리겠습니다. 010-2352-8051번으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제가 혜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원숭이 두창 수혜주들 분명히 한 번 더 갑니다. 그 중에 대장 종목은 테마가 길어지게 되면 중간에 나오게 돼 있어요. 중간에 대장이 바뀝니다. 이 대장 종목도 제가 하나 뽑아놨으니까 일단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중에 제가 원숭이 두창 대장주도 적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계좌가 성공 투자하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